네 번째, 사고 예방 보시겠습니다. 사고 방지를 위해서는 주기적으로 점검을 해야 하는데요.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일 개월 이내로 검사하는 점검 방법, 일상 점검이 되겠고요. 일 개월 이상 그리고 분기별로 점검하는 정기 점검 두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겠습니다. 일상 점검은 우선 고장이 나게 되면 생산율에 큰 악영향을 미치므로 고장을 예방하기 위한 목적이 가장 크고요. 정기 점검은 이 설비가 유지가 되고 있는지 그리고 부품을 사전에 교환하기 위한 목적이 가장 큽니다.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섯 번째, 산업안전 관계 법규입니다. 이 산업안전보건법에 관련된 내용은 내용이 굉장히 방대하므로 이 수험서에 나와 있는 내용만 공부한다기보다는 산업안전 산업기사와 산업안전 기사 기출문제와 함께 같이 학습을 병행하는 것이 신출문제에 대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는 산업안전보건법이 무엇인지 그리고 산업안전보건법에서 가장 출제가 많이 되었던 그런 내용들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산업안전보건법의 목적입니다. 이 산업안전보건법은 산업안전 보건에 관한 기준은 확립하고 그 책임의 소재를 명확하게 함으로써 산업재해를 예방하는 데 가장 큰 목적을 가지고 있고요. 그 쾌적한 작업 환경을 조성함으로써 근로자의 안전과 보건을 유지 혹은 증진함을 목적으로 합니다. 산업안전보건법의 목적을 물어보는 그러한 개념잡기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의 목적에 해당되지 않는 것, 산업안전보건에 관한 정책의 수립 및 실시가 되겠죠. 나머지 산업안전보건 기준의 확립이라든지 산업재해 예방과 쾌적한 작업 환경의 조성, 근로자의 안전과 보건을 유지 혹은 증진하는 목적으로 한다. 이것들은 모두 정선택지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답은 삼 번이 되겠고요. 산업재해에 대한 정의를 좀 알고 계셔야 되는데, 산업재해라는 것은 근로자가 업무에 관계되는 건설물이나 설비, 원재료, 가스, 증기, 분진 등에 의해서 작업 또는 그 밖의 업무로 인해서 사망 또는 부상하거나 질병에 걸리는 것을 모두 산업재해라고 합니다. 즉 작업을 하면서 발생하는 모든 재해를 산업재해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근로자란 그리고 수, 사업주란 법령에 의해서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근로자 같은 경우에는 근로기준법 제이 조 제일 항 제일 호에 따라서 근로자라는 정의를 내리고요. 그 근로자라고 함은 직업의 종류와 관계없이 임금을 목적으로 사업이나 사업 장에 근로를 제공하는 사람을 모두 근로자라고 지칭합니다. 사업주라고 하는 것은 근로자를 사용해서 사업하는 자를 사업주라고 얘기합니다. 근로자 대표라는 것은 근로자의 과반수로 조직된 노동조합이 있는 경우, 그리고 근로자의 과반수로 조직된 노동조합이 없는 경우에는 근로자의 과반수를 대표하는 자를 근로자 대표라고 지칭합니다. 또한 그 작업 환경 측정이라고 하는 것은 작업 환경 실태를 파악하기 위해서 해당 근로자 또는 작업장에 대해서 사업자가 유해인자에 대한 측정 계획을 수립한 후 시료를 채취하고 분석 평가하는 것을 작업 환경 측정이라고 합니다. 안전보건 진단이라는 것은 산업재해를 예방하기 위해서 잠재적 위험성을 발견하고 그 개선 대책을 수립할 목적으로 조사 평가하는 것을 안전보건 진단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중대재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산업재해 중에도 발생하는 재해 중에 사망하거나 크게 다치는 경우가 가장 중요하겠는데요. 크게 다치거나 사망되는 이런 재해, 중대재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런 중대재해는 두 가지로 분류를 할 수가 있는데, 산업안전보건법상 중대재해와 중대재해처벌법상 중대산업재해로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은 산업안전법상 중대재해는 우선적으로 근로자의 안전 및 보건 확보와 산업재해를 예방하기 위한, 즉 사전에 예방하고자 하는 목적이 가장 크고요. 중대재해처벌법상 중대산업재해는 중대재해가 발생했을 때 경영 책임자 등의 처벌을 강화함으로써 사후에 우선 재해가 발생했을 경우 누가 책임져야 하는지 사후 처벌적 성격을 띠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건이 좀 상이한 부분이 있는데요. 일 번 사망자가 한 명 이상 발생한 재해, 이것은 같습니다. 두 번째부터 이 번, 삼 번 항이 좀 다른데요. 산업안전보건법상 중대재해는 삼 개월 이상의 요양이 필요한 부상자가 두 명 이상 발생한 재해를 산업안전보건법상에서는 중대재해라고 구분을 하고요. 중대재해처벌법상 중대산업재해에서는 동일한 사고로 육 개월 이상 치료가 필요한 부상자가 두 명 이상 발생했을 때 중대산업재해라고 분류를 합니다. 또한 산업안전보건법상 중대재해에서는 부상자 또는 직업성 질병자가 동시에 열 명 이상 발생한 재해를 중대재해라고 구분을 하고요. 중대재해처벌법상 중대산업재해에서는 동일한 유해 요인으로 급성 중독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직업성 질병자가 일 년 이내에 세 명 이상 발생한 경우를 지칭을 합니다. 자, 일 항은 같고 이, 삼 항이 조금씩 달랐죠. 그래서 이 숫자를 꼭 기억해 두시고 구분을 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중대재해처벌법 같은 경우에는 사후 처벌적 성격이 강하다고 말씀드렸고요. 참고 부분에 보시면 이런 산업안전보건법 제오십사 조 중대재해 발생 시 사업주의 조치, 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물어보는 문제도 종종 출제가 됩니다.
사업주는 중대재해가 발생했을 때 즉시 해당 작업을 중지시키고 근로자를 작업 장소에서 대피시키는 등 안전 및 보건에 관해서 필요한 조치를 하여야 합니다. 누가요? 사업주가. 사업주가 해야 한다고 산업안전보건법 제오십사 조에 명시되어 있고요. 사업주는 중대재해가 발생했을 때 누구한테 보고를 하느냐? 고용노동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서 지체 없이 누구한테? 고용노동부 장관에게 보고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누구한테 보고를 해야 되는지 물어보는 문제가 출제가 되고요. 다만 천재지변 등 부득이한 사유가 발생할 경우에는 그 사유가 소멸되면 지체 없이 보고해야 합니다. 자, 이렇게 산업안전보건법상 중대재해와 중대재해처벌법상 중대산업재해를 비교하는 표가 되겠습니다. 자, 이 표를 꼭 구분할 수 있도록 학습을 꼭 해주시고요. 이것이 적용되는 이 산업안전보건법과 중대재해처벌법이 적용되는 부분이 조금 다 상이한 부분이 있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은 원칙적으로 모든 사업장에 적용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중대재해처벌법 같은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모든 사업장에 적용을 해야 하나 제외되는, 예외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상시 근로자 오 인 이상 자, 사업장에만 적용하고 예외일 때는 오 인 미만 사업장에서는 제외한다. 즉 오 인 미만 사업장은 예외시켜준다. 규모가 굉장히 작은 경우에는 이 중대재해처벌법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자, 이러한 예외 사항들도 물어보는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되므로 이러한 부분들도 법령을 찾아가면서 자, 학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